아, 네, 주노준호입니다. <laughs> 지금 이곳은요, 사실 우리 한 마니아분의 집입니다. 네, 남자 혼자 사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곳에 또 이렇게 구석구석 보시면은 동물의 흔적들이 있죠. 예전에 제가 여기 와서 한번 방문해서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여기 있는 그 귀한 친구들이 번식이 됐다고 해서 제가 좀 찾아왔거든요. 일단은 근데 동물 보기 전에 인테리어 자체도 너무 예쁘게 해주셨고요. 사육장 하나하나 이렇게 너무 정성껏 꾸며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이나믹 듀오입니다. 전 최자고요.
저는 개코입니다.
국제 양서 파충류 박람회가 음,
서울 양재 에이티센터에서 팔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열리는데요. 저도 이름이 개코인데 한번 가보고 싶긴 하네요. 네.
저도 파충류를 되게 많이 키웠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애정이 있거든요, 파충류에 대한.
네.
뭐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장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친구도 많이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들 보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아, 지금 그 안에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오! 대박, 나왔다. 이야, <laughs> 맞습니다. 이 친구들이에요. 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 어떤 종이죠?
이 친구들은 리프테일 속에서도 uroplatus 사메티라고 합니다.
아, 리프테일 게코 중에 사메티라고 하는 친구들이고, 와, 보통은 우리가 성체를 알고 있는데 얘는 오리인데요.
네, 맞아요. 올해 오월에 부화를 했고요.
아, 이게 지금 직접 번식하신, 야, 우리 매니아분께서 직접 번식한 사메티 베이비입니다. 여러분, 케이알십이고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사메티를 보는 게 결코 쉽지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거의, 아, 지금 유일하게 번식하고 있으신 것 같고, 아, 이때가 정말 예쁘거든요. 리프테일 게코라는 게 꼬리가 나뭇잎을 닮았다 그래서 이런 리프테일 게코라는 이름이 붙었고, 그주 이 속에도 종이 다양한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나무 이 벽면 껍질 같은 데 딱 붙어 있어서 어, 자기를 이제 위장하는 거죠. 보호색을 나타내는 그런 아이들이고, 나무 숲이 같은 그런 피부 질감을 가지고 있고요. 진짜 예쁩니다. 얘네 한번 좀 핸들링 가능한가요?
어, 당연히 되죠.
와, 아, 진짜 얘네, 와, 미쳤다 진짜.
너무 이제
얘네가 이제 자라면서 좀 주둥이가 길어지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어릴 때는 저 주-, 짧은 주둥이가 너무 매력있고, 뭐 얼굴도 좀 크고, 지금 사이즈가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와, 꼬리도 너무 잘 펴는데요? 얘네 밥은 잘 먹어요?
먹이 반응 정말 좋고요. 이미 이제 귀뚜라미, 소자, 핀셋 피딩까지 다 완료시켰어요.
어... 얘네를 번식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성체 한 쌍으로 이거를 지금 번식을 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사메티 성체는 또 오래 키우셨죠?
그죠. 제가 한 삼 년 정도 키웠습니다.
삼 년이요? 더블유씨 들어왔던 아이, 아이를 삼 년 키우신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삼 년 키웠는데 그러면은 번식된 거는 올해 처음으로?
올해. 네.
비슷한 종 중에 조금 작게 자란 시코레라는 종이 있는데, 시코레는 번식하신 분이 조금 있었고, henke 뭐 좀 큰 애들, 걔는 좀 되잖아요.
음, 맞아.
근데 사메티는 저는 거의 못 봤어요 지금.
사실 수입될 때 시코레랑 섞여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사메티를 구분하기가 쉽진 않고 분양되는 친구들도 거의 시코레가 많아요.
야, 저기 손가락에 나문 줄 알고 붙어있는 저 모습이 약간 leachianus 느낌도 나면서 또 아예 다르잖아요.
음, 차화 느낌도 좀 있죠.
근데 얘네가 마다가스카르에서 온 친구들이고요. 뉴칼레도니아 종이랑 전혀 다릅니다. 너무 매력있고 진짜 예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책도 uroplatus, uroplatus 속에 있는 아이들을 leaf-tail gecko라고 그러는데, 원서로 된 책, 사실 우리 매니아분께서 저도 이걸 한 권 선물해 주셔갖고 저도 열심히 읽고 있는데, 걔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여기도 지금 있는 거죠?
네, 이번에 총 다섯 마리의 부화를 성공해가지고.
다섯 마리나 있어요 이게?
네,
와, 지금 이렇게 다섯 마리 하나하나 이렇게 나무를 이용해서 넣어주셨구나.
맞아요.
이 사육장 자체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제가 테무에서 네, 싸게 샀습니다.
기성품이에요 이게? 아, 테무!
이게 정말 관리하기 편하고 관리.
<laughs> 아, 그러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무에 해놓으면 얘네가 어김없이 나무에 붙어있네요.
네, 맞아요. 이, 이 종 자체가 leaftail gecko들은 어느 정도 경사가 있고 수직 공간이 필요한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저도 관찰하기 쉽게 나무 하나 정도만 넣어줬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턴이 다 달라요 이게. 이거 제가 듣기로는 그 뭐 무늬로 성별을 구분할 수 있다고도 들었던 것 같은데요.
백 퍼센트 확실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태어날 때부터 약간 줄무늬나 스트라이프가 있는 친구들은 확실히 거의 수컷에 가깝고, 좀 이끼 패턴이나 좀 patternless 이런 친구들이 암컷의 확률이 높아요.
아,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패턴이 얘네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떤 crested 지금 gecko들처럼 morph로 어느 정도 개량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이런 기대도 조금 해보고 있고요.
음.
국내에 얘네를 이렇게 씨비를 만들어서 계속 번식하는 사람 자체가 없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그 아무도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성공적으로 지금 많이 나왔고, 알, 알을 혹시 계속 낳고 있나요?
어, 지금 산란은 끝난 상태고요.
아,
암컷은 이제 따로 격리해서 개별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얘네는 몇 차나 나와요 그러면?
보통 삼 차라고 알고 있어요.
삼 차 정도?
해외 breeder들도 이제 그런 식으로 말을 했었고, 저도 이번에 알을 두 개씩 세 번에 걸쳐서 받았습니다.
진짜 아까 처음 본 애가 좀 큰 애였고, 얘네 약간 진짜 작은 친구들, 와 너무 귀엽다.
네, 맞아요. 추측하기론 수컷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 지금 이 스트라이프 때문에.
네, 맞아요.
아, 근데 얘네도 이 무늬도 얘는 좀 붉은색이네요.
맞아요.
이게 다 다른 게 되게 신기하고, 예전에도 보면 약간 하얀 색깔 띄는 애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 친구들도 crested들 gecko들처럼 약간 좀 fire-up이라는 좀 그게 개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키워오다 보니까.
아, 약간 왔다 갔다 하는구나.
네, 지금도 지금 발색이 좀 완전히 올라온 상태예요.
음, 아, 이거는 얘는 진짜 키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겠어요. 이 베이비 때.
너무 귀엽죠?
와, 저도 정말 이 친구들 너무 좋아했었고, 옛날에 이제 제가 한번 사메티 또 번식된 아이들을 분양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참 인기가 좋았거든요.
음,
왜냐면 이제 그게 벌써 사 년 전 막 이랬던 것 같은데 그때 이후로 이거를 분양하는 사람이 없었을 정도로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구하는 것도 쉽지가 않고요. 더블유씨 개체들은 있지만 이 어린 아이들을 만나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그리고 또 씨비들이 확실히 튼튼하잖아요. 어릴 때부터.
맞습니다. 먹이 붙임이 끝난 친구들은 정말 잘 먹고 어느 정도 기온이 높아져도 더블유씨 개체들보다는 잘 버티고.
얘네 그러면 혹시 그 엄마 아빠도 좀 볼 수 있나요?
아, 네, 보여드릴게요. 아빠부터 보여드릴까요?
음. 와,
이 친구가 아빠 개체.
아, 맞아 맞아, 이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야, 이게 성체 사이즈예요.
안녕하세요.
와, 근사하다. 아, 확실히 커도 매력 있어요 얘네.
그리고 사메티가 시코레보다 좀 몸이 길어요. 키워보니까.
아, 예, 사이즈로 사실 구분을 하기도 하는데 거의 유사하게 생겼지만 시코레라는 종에 비해서 얘가 이제 크게 자라고 입을 벌려봤을 때 그 색깔이 다르죠.
네, 맞습니다. 점막이 핑크색이면 사메티, 검은색이면 시코레라고 알고 있어요.
아, 성체 사이즈가 이 정도니까, 오, 아까 애기 보고 보니까 좀 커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막 엄청 큰 종은 아니고 그렇게 막 부담되는 그런 친구는 아니에요.
음,
그리고 애들이 너무 순한데요?
손도 많이 타고 착합니다. 한 번도 물린 적이 없어요, 저는.
아, 진짜요? 진짜 얘네가 막 물거나 이런 공격성은 거의 안 띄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꼬리가 진짜 잘 폈는데 꼬리도 얘네가 좀 말리면 건강 상태가 안 좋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서 꼬리가 빵빵해지면 정말 개체, 개체가 건강한 거고.
그 얘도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수컷이라 그런지 스트라이프 패턴이 있네요.
맞아요.
지금 일단 일부러 합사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보통은 개별로 관리하는 게 개체의 건강이나 스트레스 쪽에서도 훨씬 편하고.
맞습니다. 한번 번식할 때만 붙이고 평소에는 이렇게 개별 사육하는 게 좋더라고요.
맞습니다.
오, 뭐야?
이 친구가 엄마예요.
아니, 제가 지금 놀란 이유가 이 하얀색 뭐예요 이게? 무늬예요?
저도 leaftail gecko를 많이 봐왔지만 이렇게 snowflake라고 해야 되나? 이런 질감이 있는 친구는 저도 처음 봐가지고 냅다 데려왔습니다.
우와, 그러니까 저도 처음 봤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하얀 패턴이 뭐 있는 아이들도 있기는 한데 이게 무슨 막 점난 것처럼, 어, 나 처음에 뭐 요산 묻은 줄 알았잖아. 야, 이런 하얀 패턴으로 자, 점이 자잘하게 막 그 위로 박혀있는 그런 개체고, 확실히 암컷이 빵이 좀 좋네요.
맞아요. 수컷보다 커요.
아, 크기도 크고 이제 배도 막 좀 더 빵빵한 이렇게 항아리형 체형을 가지고 있고요.
맞아요.
아, 얘도 너무 건강해 보인다. 근데
이 친구는 산란 후에 조금 건강 관리가 필요했던 친구인데 다행히도 지금 컨디션을 좀 잘 찾아주는 편이에요.
아니, 실제로 이 야생개체 더블유씨 아이들 데려와가지고 오래 못 키우시고 많이 좀 죽이시기도 하거든요.
음.
리프테일 게코 사육에 뭐 어떤 팁이랄까 그런 게 있을까요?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온습도를 맞춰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온도가 좀 낮아야 되는 거죠?
네, 생각보다 근데 너무 좋은 종은 또 아니고 이십칠 도에서 이십이 도 이 사이에서만 맞춰주시면 충분히 잘 키울 수 있을 거예요.
이십이 도에서 이십칠 도요. 이제 사메티 시코레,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막 인기를 끄는 종은 아닌데요. 이렇게 지금 매력 있는 친구들이고 색변이가 정말 다양한 만큼 잘만 사육되고 번식되고 이런다면은 어, 좀 진짜 이 파충류 시장에서 크, 크게 인기를 끌 수 있는, 저는 그저 그런 친구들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야, 이게 개인이 키우시는 거라 이거 어떻게 뭐 어디서 보여드리기가 힘드네.
음.
분양 계획은 없으신 거예요?
어, 지금 당장은 좀 제가 이 친구들을 좀 더 케어를 해서 키워야 될 것 같고, 아마 팔월에 있을 행사나 뭐 다른 장소에서 준호준호님 부스에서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크, 진짜 많은 사람들에게 얘네를 이제 또 공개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하고요. 진짜 오늘 매력 있고 이쁜 친구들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큰데요. 이게 사타닉이죠?
맞습니다.
와, 나 사타닉이 이렇게 크다고? 그 심지어 이거 오래 키우셨다고 하시던데.
이 친구는 준호준호님한테 분양받은 지 삼 년째입니다.
아, 저한테 이거 데려가시네요?
네, 맞아요.
옛날 삼 년째 사타닉 키우는 분 진짜 처음 본 것 같아요. 심지어 그때도 더블유씨였잖아요.
맞습니다.
대박이다. 너무 잘 키우시고요. 여러분 진짜 사타닉 이 리프테일 게코 아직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여기 좀 적재형으로 키우시는 것 같고, 어, 사육 이런 노하우 같은 거 제가 나중에 혹시 이게 인스타 주소 같은 거 한번 올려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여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귀찮게 하겠는데?
아예 별 말씀.